교 좀 연습하려고 그러는데, 근데 교가 S급은 아닌 게 뭔가 어려운데. 아이 뭐야, 오십 퍼센트의 승률? 예, 좋아 좋아. 교 연습 한번 해봐야겠네. 음, 개조씨 hi. 음. 자, 오십 퍼센트 나방은 요즘 나 이기기 힘들어. 주캐 아니면. 일단, 아, 근데 교로 조금 연습을 해볼게요. 빰밤. 뭐야, 캐릭터 꼬라지 마라. 어? 캐릭터 꼬락서니를 봐. 안 되겠어. 아, 근데 교가 월인가 오늘 하마타세 이걸 잘해야 된다. 요거를 정력가드를 잘 걸어야 된다고. 형 해봐라. 어? 세상에. 내가 교 연습을 좀 한다는데! 아이, 오른가 오모타세 여기까지밖에 안 돼. 자, 자, 오린가, 오린가 오모타, 오모타세 이게 지금 나은데. 아니야, 센세 안, 내 저기 주캐 안 해서 그래. 하는 거 봐서 주캐로 가야겠네. 아, 교, 교는 조용히 연습해야겠네. 어, 막 질러! 어? 어, 그런 식으로? 안 되겠네. 주캐, 주캐 간다, 주캐 간다. 아, 왜 이래? 자, 주캐 갑니다. 자, 자, 안 되겠네. 교준 연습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 아, 오십 퍼센트 주제. 감히. 아, 안 되겠네. 아, 저 흡 저거 진짜. 어, 정력 안 통해. 수명상이 안 통해. 아, 저 흡 저거 진짜. 아씨. 아씨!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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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나의 교, 어? 쿄. 쿄 연습은 다음 사람. 이겨야 되겠어. 상대방 캐릭터가 옳지 않은 캐릭터들이 많구먼. 아씨. 아!
아, 뭐라. 아이씨, 짜증나게 하고 있어! 아! 어, 그렇게 차분하게 하겠다? 오케이. 자, 큐 연습은 다음에 <laughs> 이겨줘갔어. 나의 멋쟁이 축하로. 이겨주겠어.
교를 골라야지. 나한테 자습 시간에 용호난이모 썼던 거 기억 안 나? 그때 형 정말 늠름했어.
자, 너무 그 유튜브에 빠져 살면 안 돼요. 어? 유튜브 빠져 살지 마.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씨. 자, 조용. 아, 막 돌아다니네. 아, 막 돌아다니네. 아우, 잠깐만. 아우, 스트레스 받아. 잠깐만. 오십 퍼센트 승률. 왜 정가드가 돼? 아이씨. 왜 이렇게 잘하지? 오십 퍼센트 승률이 아닌데. 아씨. 아이! 아, 뒤에서 왔다 갔다 해! 아이! 하! 어, 왜 이렇게 짜증나지? 어, 왜 이렇게 짜증나지? 어, 뭔가 되게 짜증나는 움직임. 아이, 왜 이게 뭐. 아하, 정말. 나 뭐하니, 뭐하니! 아이, 정말! 이긴다, 이긴다. 아싸! 초특급 역전. 왔다 갔지 했어. 아, 저 쌤이. 아, 자꾸 막, 제자리 점프하면 사람을 막, 막 못 오게 하고 있어. 아, 진짜! 어이씨. 아, 자꾸, 어? 제자리 점프하면 사람 막 저기 뭐지? 못 오게 방어를 하고 있어. 저거.
아, 이게 왜 지지? 아, 이거 맨날 당해, 맨날! 아이씨, 라이코프 라이코.
표 연습해야 돼. 안되겠네. 주캐 갑니다. 자, 진지하게 한번 해볼게요. 진주캐 갑니다. 마 왜 이러지 여러분. 예주캐 한번 해볼게요.
아씨!
아 히카리가.
아, 이기고 싶어. 잠깐만. 여러분, 나 좀 이오리한테 조금 강하거든? 좀 이기고 싶거든? 진주캐 갈게요, 진주캐. 진주캐. 진주캐 가요. 이기고 싶어. 아, 잠깐만, 순서 잘못했다. 베니마로 먼저인데 큰일 났다. 아, 베니마로 먼저 했어야 되는데. 아, 나도, 약, 나도 짜, 짜게, 짠 나이를. 아씨, 아씨! 아, 내가 지! 아씨, 아씨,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 야, 요 버리자. 베니마로 좋아져. 요, 요를 너무 안 했어. 아, 그 잘해. 요 버려, 요 버려. 빨간 내가 아, 잠깐만, 못 가게, 잠깐만. 견제하고 있으니까 짜증나게 하고 있어. 브라이언! 어? 빨간 내강권이야. 나 지지 않아. 나이스! 와우! 어, 요즘 내가 베니마루가 꽤 좋아졌어, 오히려. 묘보다. 묘는 죽었어. 요즘 내가 베니마루가 꽤 좋아졌다. 아이고, 아, 이거, 아이씨, 아이씨. 점프 알고 있었는데. 잘하네. 아이고, 왜 안 맞아? 아이고, 막아! 와, 나 지금 하단 막고 있었는데! 눈치 딱 채고.
역전, 역전. 아이씨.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아직 안 졌어, 아직 안 졌어. 아, 좀 딱 맞고 있었는데. 아, 뭐 내가 줘? 어! 어? 뭐야? 뭐야? 아이고, 이 정답!
아, 다리가.
아이, 잘하네, 이거. 엑스트라 판에서 오래 했네, 어? 아이, 스트레스 받아. 무사스미의 나이 한번 가자. 무사스미 나이로 한 캐릭만 잡자고. 나의 의외로 고수한테 나의 약한, 어? 고수들이 나한테 죽을 못 쓰는 마이로 한, 한 캐릭터만 잡아줄게요. 죽음의 이지선다가 있으니까. 무사스미 나이 일까 아닐까. 무사스미 나이 아니었어. 일까 아닐까. 였어. 그래, 그렇지. 어? 나의 죽음, 이기든 지든 엑스트라 판이에요. 그렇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씨. 사람, 나이스, 봐봐! 의외로 나의 마이가. 이렇게 습전의 사이. 오케이. 아, 저 스킬 하나 사이! 유휴, 유휴, 가자, 잡자. 잡으면 되는 거야. 유휴, 유휴, 유휴! 우사스미 나이! 였어! 나이스! 예! 봐봐, 어? 나의 마이, 내 마이에 의외로, 어? 분투를 하지. 어. 여서맨, 어? 엑스트라판 이겨주자고. 오케이! 오, 왜 이렇게 좋아! 엑스트라, 이 마이가, 아, 아이고, 여기! 맞춰핑.
에이씨. 어, 내 마이, 나 마이, 오히려 마이를 좀 연습해야 될 것 같아. 나의 마이가 의외로 빨간 양반. 자기만, 자기만 기토충식인 줄 알아. 빨간 양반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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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엑스트라 판이야, 여러분. 봐봐, 그지? 어, 엑스트라 판이야. 절대 접대가 있을 수 없는 판이에요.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내, 나의 마이가 지금 그러고 있는 중이지. 그래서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씨, 아. 아, 또 막아, 봐봐. 앉아 있었잖아. 이건 막았다는 뜻이에요. 이건 막았다는 뜻이거든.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진짜 미치겠네, 이제, 진짜. 진짜. 아, 뭐냐고! 아씨, 몇 번을 쏴, 진짜. 아, 진짜 장난을 하나, 지금! 아니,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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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씨! 아, 싹가비, 씨, 아이씨. 아, 초집중했는데, 나 숨까지 내가 참고 초집중을 했는데. 에이씨, 내 숨까지 참았다고, 씨. 아. 저놈의 저 소주프 점시들 몇 번을 하는 거야, 몇 번을, 어? 아, 봐준다니, 아니야. 수고했어. 잘하네. 이거 오십 퍼센트가 아닌데? 응.
지지 수고요. 수고했어요. 어, 잘하네, 잘하네. 아니, 플레이가 뭔가 그 뭐지? 정석적인 그 고수의 플레이가 느꼈어. 구석에서 그 압박하는 그거랑 이게 뭐지? 이피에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정력 그거 헷갈리게 하는 거랑 등등 그 압박이 어떤 전형적인 어떤 교, 교수가 아니고 고수의 좀 표범이 느껴졌어. 어, 잘했어요. 잘해. 어, 중국 고수들이랑만 대전을 했나 보네. 예, 수고했어요.